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부가가치세 여러 해석 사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해석 사례 첫 번째로 아파트 단지 내 운동시설 사용료의 부가가치세 과세 면세 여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공동주택의 입주자 대표회의가 단지 내 부대시설을 운영관리하면서 입주자와 외부인들에게 용역을 제공하고 그 대가를 받는 경우는 외부인들로부터 받는 이용료에 대하여 부가가치세 납세 의무가 발생합니다. 두 번째 사례로 입주자 대표회의가 이용자로부터 받는 아파트 부대시설 등 이용료의 부가가치세 과세 여부의 경우 공동주택 입주자 대표회의가 단지 내 주차장 등 부대시설을 운영관리하면서 입주자들로부터 실비 상당의 이용료를 받고 외부인으로부터 이용료를 받는 경우 외부인이 이용료만 부가세 납세 의무가 있습니다. 세 번째 사례로 교회가 특수관계자에게 교회 건물 일부를 카페로 임대하는 경우는 부동산 임대용역을 제공하는 경우 사업자 등록 여부에 불구하고 사업자에 해당하며 특수관계자에게 무상으로 임대하는 경우 부가가치세법 제십이조 이항 단서에 따라 부가가치세가 과세됩니다. 해석 사례 마지막으로 국내에 고정사업장이 없는 외국법인의 부가가치세 납세 의무의 경우 국내 사업장이 없는 외국법인이 국내 사업자에게 재화를 공급하는 경우 당해 외국법인은 부가가치세 납세 의무가 없습니다. 사례를 바탕으로 어렵게 느껴지는 세금에 대해 보다 쉽게 풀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